롯데알미늄 제습기 12리터 LDH 7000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장마철에 실내 습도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줍니다. 하루 최대 12L의 제습량으로 30제곱미터 정도의 공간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자동 습도 조절 기능 덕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습도로 자동으로 맞춰주고 연속 배수 기능이 있어 물통을 자주 비울 필요가 없어서 편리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간편하답니다. 소음은 약간 있지만 일반적인 사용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곰팡이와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듀플렉스 제습기 11리터 D11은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장마철이나 습한 날씨에 필수인 제습기로 하루에 11리터의 습기를 제거해줘서 실내 공기가 한결 쾌적해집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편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특히 빨래 건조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빨래를 뽀송하게 말릴 수 있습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생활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아요. 물통 용량이 2리터라 자주 비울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력 소모도 적당해서 하루 종일 켜놔도 전기세 걱정이 없고 만수 감지 기능 덕분에 물통이 꽉 차면 자동으로 알려줘서 실용성 또한 뛰어나죠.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니 제습기를 고민 중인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트리아이나 제습기 TN-H380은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신 제품이에요. 특히 12리터의 대용량 덕분에 물통을 자주 비울 필요가 없고 연속 배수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크기가 작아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 수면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제습력이 강력해서 빨래 건조에도 효과적이고 곰팡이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기계에 약한 분들도 쉽게 다룰 수 있다고 하니 제습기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트리아이나 제습기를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 가성비 또한 훌륭하다고 하니 실속 있는 선택이 될 것 같아요.